여러분 지금 빅뱅과 함께 계십니다. Mnet.
지구는 독수리 오형제가 지킨다면 가요계엔 이들이 있죠. 5인 5색 빅뱅의 매력 속으로 다 함께 빠져볼까요?
꿈에도 보고 싶고 실제로도 직접 보고 싶은 우리 빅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 저희는 빅뱅!
대성씨는 저를 막 아유, 아주 해맑게 이렇게 쳐다보시는데 저 좋으세요?
아니요, 사실 초면이잖아요 오늘, 그죠?
네, 그렇죠.
아, 근데 너무 편하게 이렇게 허물없이.
원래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정신이 이상해지거든요.
빅뱅 보고 흥분한 세영 씨, 정신 차리세요.
보시죠?
언제나 핫이슈를 몰고 다니는 다섯 남자의 화보 촬영이 이어졌는데요. 오랜만에 뭉친 빅뱅 다섯 남자, 이렇게 모인 모습을 보니까 정말 반갑죠?
안 더우세요? 이거 굉장히 더워 보이는데.
아, 굉장히 더워요. 아, 지금 이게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여러분 안 더우세요?
엄청 더워요.
아, 더워.
죽겠어요. 엄청 더워요.
겨울에 입으면 이거 굉장히 활동적이고.
미치겠어요 이거.
제가 이걸 왜 했나 싶어요.
타고난 끼가 넘치는 G드래곤. 화보 촬영에선 단연 두드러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매 컷마다 달라지는 그의 표정이 진정한 히트메이커답습니다.
와, 어떻게 표정이 그렇게 다채롭게 막 나와요.
저는 다채롭게 하고 싶은데 오늘 컨셉이 약간 밝은 거라고 해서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오늘 화보 촬영 계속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한대.
사랑해요?
네.
두 사람의 사랑을 너무나 쉽게 허락해버린 태양 씨. 얼마 전 정규 앨범 I Need a Girl 발매했죠.
제 이름으로 내는 첫 정규 앨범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음악들과 제가 할 수 있는 음악들을 많이 담아봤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좋으시다면 꼭 제 음악을 몇 번이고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정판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네, 일반판도 꼭 나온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니, 그런 얘기 안 해주셔도 되는데.
<laughs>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를 이제 알아봐 주시고 저희들 음악을 좋아해 주시니까 이거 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더 열심히 해야죠.
아이고야, 정말 가까이 보는데 그 별명 있는 거 아시죠? 약간 그 개죽이 그 인터넷에 되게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강아지가 이렇게 하고 웃고 있는 거.
태양 씨의 100만 불짜리 미소.
너의 눈은 마치 puppy 같아.
<laughs> Puppy eyes죠.
승리 씨 왜 이렇게 저를 매혹적으로 쳐다보세요?
승리 씨 차마 말을 잇지 못하네요.
<laughs> 아, 네.
영화배우로 성공적인 데뷔를 마친 탑씨, 훌륭한 그의 연기에 모두가 놀랐는데요.
너무 멋있었고요. 다 같이 이제 영화 보고 난 후에 멤버들끼리 다 같이 입을 모아서 칭찬을 그냥 엄청나게 했습니다.
오장범이란 캐릭터 자체가 이렇게 강한 사투리가 아니고 워낙 또 부드러운 사투리를 구사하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게 좀 가장 오히려 더 힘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에게 빙의하세요, 빙의. 아들아, 우리 아들 어디 있는겨? 우리 아들 찾고 있는데 우리 아들 못 봤는겨? 어메 잘생겼다. 우리 아들 할래 얘. 아이고, 우리 아들 어디 있는겨?
전 아닙니다.
아닌군요, 아네. 우리 아들 어디 있는겨? 어메 잘생겼다.
엄마.
어유, 찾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우리 진짜 아들. 어, 우리 아들. 엄마 안 보고 싶었노? 어?
왜?
너 전쟁 나갔었잖아. 범석이, 오범석이 모르나?
오장범이죠?
장범인.
장범아, 장범이 어딨노? 장범아. 내 말 들리나? 아, 우짜노. 고막이 나갔는갑다.
거침없으세요. 저 이렇게
연기가 정말
저희들 이렇게 만지는 게
네.
이 씬이 이렇게 잘 들리냐고 이렇게 말해서 고막이 터진 거죠?
네. 네. 아, 네, 저 때문에 고막이 터진 건가요?
그런 씬 아니었어요?
아, 내가 그런 씬 같아요. 네. 저 때문에 고막이 터진 거죠, 지금.
그렇게 봤는데 저는.
아, 119 부르세요.
방금 터질 뻔한 것 같아요.
아, 저 방금 터진 거 괜찮으시죠, 이제?
네,
제가 이걸 죽음을 각오하고 연기를 한 거예요. 아시죠?
빅뱅 팬 여러분, 우리 세영 씨 예쁘게 봐주세요. 영화 개봉 직후 솔로 앨범을 발매한 탑, 전 음반 차트 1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방송 활동을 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너무 반응이 좋아서 이렇게 너무 놀랬죠. 너무 기분 좋고 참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대성 씨, 빅뱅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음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세영 씨만 보면 웃음이 터지는 대성 씨, 덕분에 즐거웠다면 저희 와이드도 기쁩니다.
잘 것 같아요.
일단 뭐 정해진 음악에 어떤 음악을 추구한다기보다 정말 저희의 음악, 그리고 또 저희가 물론 가장 먼저 즐길 수 있고 또 저희가 즐거울 때 모든 들으시는 분들이 즐거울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음악이 저희가 추구하는 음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지는 멤버별 개인 촬영, 개구쟁이 대성 씨와 카리스마 태양, 그리고 이날만큼은 귀여운 매력을 뽐낸 탑. 멤버들이 촬영에 열중하고 있을 때 우리의 리더 G드래곤, 소문난 애견가답게 강아지와 장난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는데요.
네, Mnet WIDE 시청자 여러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빅뱅뿐만이 아니라 각자 개인 멤버들도 열심히 활동 중이니까 앞으로 브라운관을 통해서 여러 모습 다채로운 활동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빅뱅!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